군위 위천에 네, 여기 사직교 목골 잠수교 내랑리 외랑리 뭐 강변식당 앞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와, 씨알 좋다. 우와.
그래, 이 정도는 돼야 그 씨알 좋다 하지.
그래. 우와, 지금 매우 잘했습니다. 너무 잘했어요. 오늘은 10월 1일 군위 읍내권에 있는 목골 잠수교 사직교 내랑리 외랑리 삼령리 강변식당 많아요.
이야, 이거 진짜. 그거 하면 어딘지 모르잖아.
그 포인트 중에서 하나겠죠. 영업이니까 항상 포인트는 기밀사항이에요. 10월 2일 잘했습니다. 우리 이조사님 너무너무 잘했어요. 야, 사장님 씨알 좋다. 와, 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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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습니다. 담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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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2대 전부 다. 와, 이거 봐. 35에다 32 전부 월척이네. 월척 50마리. 아, 50마리 넘네 이거. 와, 와, 와. 문 닫아요. 문 닫아. 와, 대박입니다.
가자 우리는. 가자. 어? 가자. 고기 잡으러 가자.
어? 안 꺼져 왜? 사장님 이게 왜 안 꺼지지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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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사장님 손으로 꺼봐. 이거 내가 지금 고무장갑이면. 이거 왜 안 꺼져? 미치겠다. 오, 이게 꺼지지 않아. 큰일 났어, 큰일 났어, 큰일 났어.